자, 이제 해봅시다. 자, 이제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이거 시작을 할 테니까 잘 듣고 이따가 적으세요. 알겠죠? 이 번으로 갈게요. 자, 봅시다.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야. 자, 얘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평행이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는 건 고등과정에서 이제 자세하게 나와요. 그때 가면은 왜 평행이동이 얘가 이렇게 돼서 저 공식이 나왔는지를 설명을 해줄 테니까 지금은 그냥 외우세요. 알겠죠?
네.
지금 이걸 또 평행이동 설명하고 <laughs> 이러고 있으면 또 어렵다고 그럴 테니까 지금은 그냥 외워. 알겠죠? 어떻게 외우냐? 자, 보세요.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그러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면 돼. 자, 보세요. 쟤는 원래가 어떤 거를 대입, 어떤 거를 평행이동한 거냐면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한번 대입해보자. 자, 보세요. 이거 이제 지울게. 봐봐. 자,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죠.
예.
그럼 마이너스 q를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을 하게 되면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와. 알겠죠?
예.
y축으로 얼마만큼?
Q만큼.
q만큼. 이 부호를 반대로 해서 넣어줘야 돼. 플러스 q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q로 넣어주라고. y 마이너스 q로. 이걸 외우세요. 알겠죠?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라고. 그러면 이게 나오죠?
네.
그럼 얘는 뭐냐면 이거예요. 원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a가 양수일 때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죠? 근데 얘가 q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q만큼 올라가겠죠? 자, q가 음수일 땐 내려가겠죠, 당연히. 뭐 당연한 거고, q가 양수라고 가정하면 위로 올라가겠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겠죠. 똑같은 그래프인데 위로만 이렇게 올린 그래프가 나온다. 그거에 대한 방정식이 뭐다? 얘다. 그 얘기라고. 자, 그럼 얘기해보자. 자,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죠?
영 콤마 Q.
음, 영 콤마 Q예요. 영 콤마 Q 맞아?
예.
어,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잖아. 영 콤마 Q. 예찬이, 대칭축은 뭐야?
네. X는 영.
그렇죠. 대칭축은 변화가 없죠?
네.
대칭축은 여기 뭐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대칭축은 그대로잖아. 그죠? 그래서 대칭축은 x는 영이에요. 이해 가죠? 어, 이해 가죠? 그래서 q만큼 평행이동해라. 그럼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 나오는 얘기예요. 적으세요. 됐죠?
네.
자, 이 번으로 갈게요. 자, 봅시다. 자, 요거는 너네 잘 보면 알겠지만 x 대신에 뭘 대입한 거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를 대입한 거죠? 그렇잖아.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대입하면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죠. P만큼 평행이동시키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면 될 거 아니야. 똑같은 원리로. 맞죠? 그래서 요거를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요거는 이 그래프가 지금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이거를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야. 그죠? 그럼 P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그렇죠. 꼭지점은 P, 영이다. 그 얘기라. 알겠죠? 대칭축은 어떻게 될까? 대칭축. 자, 우리 저기 뭐야, 은비 한번 얘기해봐. 대칭축은 얼마죠? 대칭축 가운데 있는 축이잖아, 이거. 얼마? 어. X는? 응? 어, X는 P죠? X는 P예요. 이거 가운데 있는 거니까. 그죠? 자, 지금 너네가 잘 보면 알겠지만 어떤 게 있냐면 이 꼭지점의 X좌표가 바로 대칭축의 값이에요. 보면 알겠지만 이 꼭지점의 X값이 바로 대칭축의 값이야. 항상 그렇겠죠? 음, 이렇게 생겼으니까. 맞니?
네.
어, 적으세요.
되니?
네.
여기까지 됐어? 다 적었어?
네.
자, F번으로 갑시다. 적었죠? 자, 봅시다. 자, 저거는, 저 그래프는 뭐를 평행이동한 걸까? 지금 D번하고 이번을 짬뽕 시켜놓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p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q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야. 그러면 y 대신에 뭐 대입하라고 그랬어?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라고 그랬죠. X 대신에 뭐 대입하라고? 이거를 대입하라고, 이렇게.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맞죠? 이게 얘죠. 그래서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야 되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니? 얘가 꼭지점이 맨 처음에 영 콤마 영인데 얘가 p만큼 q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어? 이렇게 바뀌겠죠. 맞니?
네.
자, 그럼 여기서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일까? 어, 여기서 p, q가 꼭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꼭지점이에요. 요거 p, q. 자, 대칭축은 얼마죠? X는 얼마? 어, x는 p죠. 선생님이 그랬죠. 이 꼭지점의 x값이 바로 대칭축의 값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네.
알겠죠? 자, 이런 거 한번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y는 ax, 아, y는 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자, 은비 한번 얘기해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몇 콤마 몇이야? 위에 거를 잘 참고를 하세요. 몇 콤마 몇이죠?
여기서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일 때 꼭지점이 p, q가 됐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쓰고 얘는 부호를 바꿔서 쓰면 된다고. 그러니까 몇 콤마 몇이야? 그렇죠. 일 콤마 이예요. 대칭축은 얼마야? x는 일이죠. x는 일이에요. 자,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자. 잘 보세요. 어떻게 그리는지. 자, 얘는 이차 함수는 무조건 꼭지점부터 먼저 그려야 되는 거야. 알겠죠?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이니까 여기다 점을 찍으라고. 그런 다음에 삼이죠. 앞에 개수가. 자, 우리 맨 처음에 우리 할 때 이런 얘기를 했는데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에서 a가 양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죠? A가 음수면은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 되죠? 그래서 얘는 삼이잖아. 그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그쵸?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A가 양수면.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알겠죠?
예.
근데 우리 y절편도 좀 구해주면 좋겠죠? y절편은 어떻게 구해? 그쵸? x에다 영 넣으면 되잖아. x에 영 넣으면 얼마 돼? 이거 영 넣어봐. 얼마야?
오.
오 되죠?
예.
아, 여기는 오구나. 이렇게 표시해주면 좋겠죠. 괜찮니?
예.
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 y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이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 은식이. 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어? 여기 플러스 영이 생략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맞아? 몇이야? 일 콤마 영이죠? 그리고 대칭축은 얼마야? x는 일이죠? 자, 이제 그려보자. 자, 일 콤마 영이면은 여기죠? 여기다가 점을 찍고. 자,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려야죠. 근데 y절편은 좀 구해주는 게 좋다라고 그랬죠. y절편은 얼마야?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이차 함수 그리기 쉽죠? 꼭지점부터 찍고, 그 다음에 양수면은 아래로 볼록, 음수면은 위로 볼록이야. 자, 이번에는 여기 한번 해보자. 치수 보세요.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거 한번 그려보자. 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몇이라고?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아니죠? 이 봐봐. y는 이에다가 요거는 x 마이너스 영의 제곱.